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 데님 자켓 엄청 기다리셨잖아요. 핑크색이랑 화이트랑 또 보시고, 아, 자켓 너무 예뻐서 기다리셨다고 감사합니다. 저도 이게, 아, 오늘 업데이트 찜콩한 게 많으세요? 오, 찜콩하셨어요? 아, 이번 주 업데이트 한꺼번에 사려고 오늘 기다리셨다고. 그래, 니트 사셨어야죠. 니트 지금 스트라이프도 어, 품절인데 네이비 자켓 사셨어요. 잘 사셨어요. 저는 그 니트 자켓 너무 잘 입고 있고, 그리고 또, 어, 이번 주에 날씨가 좀 풀려서 주말에 진짜 잘 입으실 것 같거든요. 어, 잘 하셨어요. 아, 예쁜, 예쁘다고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날씨가 좋아가지고, 어, 이렇게 화사하게 입으니까 너무 저도 기분이 좋아요. 어, 이게 핑크도 있었는데 화이트가 또 되게 얼굴이 화사해 보여가지고 기분이 좋더라고, 입으니까. 바지는, 바지는 저희 오늘 업데이트되는 서린 반바지. 어, 요 반바지. 근데 저희가 이 그 저희가 원래 반바지 이런 거 되게 많이 만들었었잖아요. 테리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저희 또 뭐 있지? 어, 밴딩 쇼츠 같은 것도 있었고, 사실 요런 고무줄 있으면서 어, 약간 요 정도 기장되는 숏팬츠들이 저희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거 입고 어, 왜 이렇게 날씬해 보이지? 이랬다니까요. 다리가, 다리가 되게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딱 그 왜 반바지가 통이 중요하잖아요. 통이랑, 그리고 또 요런 그 고무줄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고무줄 분량이 많으면 어, 엉덩이나 이런 데가 좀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사실 밴딩 쇼츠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그, 그 소재 자체가 좀 이렇게 살아, 살게 되는 그런 소재잖아요. 그래서 밴딩 쇼츠 같은 경우에는 여기 힙 부분이 어쩔 수 없게 좀 약간 뜨면서 그쪽이 조금 부했거든요. 그랬는데, 아, 엘라님, 어, 알람이 안 왔어요. 근데 지금 방금 시작했어요. 한 이 분 됐어. 괜찮아요. 이제 아직 옷 한 번도 안 갈아입었어. 그래서 어, 부해 보이는 반바지도 있었는데 요거는 진짜 반바지가 딱 너무, 왜냐면은 그 서린 그 소재 다 입어보셨잖아요. 티셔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조거 팬츠 같은 것도 그렇고 딱 몸을 타고 내리면서 너무 붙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막 방방 서는 그런 소재가 아니어서 바지를 입었을 때 골반 이런 데가 좀 좁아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되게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딱 그 통도 그렇고 어, 기장감도 그렇고 지금 제가 이게 밴딩이어서 저는 워낙 하이 웨이스트로 많이 올려 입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지금 올려 입었는데 조금 요렇게 내려 입으시면은 기장이 너무 짧진 않아요. 근데 저는 어, 아, 세론, 세란도 집업 디자인으로 나오면 어떠려나요? 맞아요. 디, 그 저는 집업도 괜찮고 그 전 그것도 생각하긴 했어요. 그 뭐지? 어, 뭐야 그 어, 후드 집업 같은 거. 왜냐면 후드 집업 같은 거 완전 그냥 툭툭 걸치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좀 너무 진짜 원단이 좀 두껍고 이러면은 막 불편할 수 있는데 너무 부들부들해가지고 딱 그런 걸로 하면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 서리는 테리 소재 아니고 되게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그냥 보들보들. 이거 진짜 소재 설명도 제가 못하겠어. 저희 받아보신 분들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자켓 뻗신 느낌 전혀 아니에요. 이게 워싱을 좀 많이 돌렸어요. 저 왜냐면 이게 또 화이트도 그렇지만 이 핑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저희가 이 핑크 색깔을 내려고 워싱 한 두세 번은 진짜 돌리거든요. 그래서 샘플을 저희가 되게 많이 봤는데 이거를 조금 더 빼고 더 빼면 살짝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날 수 있고 조금 더 희끗희끗한 느낌이 날 수 있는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여기 끝부분이나 이런 데들이 되게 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또 그 느낌은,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옷감이 너무 상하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또 너무 이게 부들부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워싱을 그 정도까지는 안, 안 돌리고 그 바로 전까지만 돌렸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두꺼운 느낌은 아니고 오히려 지금 조금 더워져도 괜찮은 두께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저희가 저도 데님 자켓 같은 경우에 너무 두껍거나 막 되게 빡빡한 느낌 들면은 답답해서 사실 어, 왜 어떤 그 데님 자켓 같은 경우에 입으면은 막 이렇게 부해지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요거 보시면 저희 이번 자켓이 프리 사이즈고 그리고 되게 박시한 스타일이거든요. 전혀 핏되는 스타일 아니고 요즘 느낌처럼 되게 오버사이즈한 느낌인데 그래도 남자 같지 않고 요것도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거는 이게 원단이 너무 각져 있지가 않고 부드러우면서 뚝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쵸, 이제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도 그렇고 제가 어제 그 영상 올렸잖아요. 영상 올린 것도 보시면 뒷모습을 봐도 보통 이런 박시한 디자인은 뒷모습을 봤을 때 되게 막, 어, 남자처럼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그쵸? 어, 자켓 색깔은 흰색, 핑크 두 개. 그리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구김은 전혀 안 간다고 보시면 돼요. 전혀라기보다는 구김이 바, 가도 거의 많이 티가 안 나는 느낌? 거의 티가 안 나는 느낌? 그래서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보시면은 그래서 완전 얇은 그런 면 자켓은 아닌데 그렇다고 데님 자켓, 그냥 일반 데님 자켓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우면서 가벼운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요게 서린 탑이거든요. 근데 어, 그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팬츠 말씀하시는 거죠. 니트 팬츠. 그래서 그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근데 그게 가격대가 좀 높아가지고 저희도 안 그래도 좀 고민이기는 해요. 팬츠가 가격이 거의 안나 서머 버전인데 안나만큼 비싼 거예요. 그래서 좀 고민이기는 해요. 음, 저 요렇게 입으시면은, 그쵸? 이렇게 그레이색에다가 아까 반바지랑 입어도 예쁘지만 그냥 이렇게 조거 팬츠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툭 걸쳐주셔도 진짜 그냥 편한데 뭔가 멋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되게 박시한 디자인인데도 소재가 그렇게 막 두껍거나 아니면은 빡빡한 느낌이 아니어서 어, 그래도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어. 그리고 음, 품절된 브이넥 스트라이프 니트 재입고 되나요? 재입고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원사도 저희가 다 수입해가지고 다 짜서 미리 해놓은 거여가지고 스트라이프 니트는 재입고가 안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받아보신 분들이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어제 디엠 오셨더라고요. 그랬는데 그거는 재입고가 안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이렇게 스커트랑 또 입어봤거든요. 어, 요거는 스커트에다가 지금 제가 안에 니트를 반팔을 입었어요. 그래서 반팔 대신에 뭐 그 티셔츠 같은 거 입어, 입어주셔도 되겠죠. 저는 키코 니트 입었거든요. 키코 니트에다가 요렇게 스커트를 입었는데 어, 그냥 갖고 계신 요런 스커트나 아니면은 저희 뭐 면 원피스들 되게 많잖아요. 아니면은 슬림 원피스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봄에 그렇게 반팔 원피스나 뭐 원피스 같은 거 많이 입고 다니시니까, 아니면 저희 세틴 스커트 이런 것도 괜찮고, 그런 거에다가 요렇게 자켓 하나 걸쳐주셔도 예뻐요. 음. 아, 은지씨 이것도 입어봤어? 근데 이거는 오트밀에다가는 그 안 어울리니까 그레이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아, 맞다.
아, 이거, 이거 입어볼래요? 이거? 음. 블랙에 핑크도 입어볼까요? 어, 블랙에 핑크도 예쁘죠? 그래서 블랙에 핑크 입으면은 또 그레이색에다가 핑크 입은 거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더 쨍해. 음. 요렇게. 음. 그쵸? 블랙에 요렇게 핑크 입어도 너무 쨍하니 예쁘죠?
아, 근데 이 핑크가 진짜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 핑크 입으면은 뭔가 얼굴이 화사해 보이기도 하면서 또 되게 약간 어려 보이는 느낌인가?
음. <laughs>
그치? <laughs> 이것도 입어봐봐. 은진씨 근데 이거 말고 그레이 입는 게 더 예쁘겠다. 그래서 은진씨가 지금 이거 미디움 입은 거거든요. 그치? 이거 미디움 입은 거지?
이거요?
어, 이거 내가 아까 미디움만 꺼낸 것 같아.
아, 미디움이네, 네.
그치? 그래서 요게 미디움 입었는데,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엉덩이 딱 가리거나 했었을 때 레깅스 같은 거나 그랬을 때는 미디움 사이즈 이렇게 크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은진 씨는 워낙 체구가 작잖아요. 은진 씨가 키가 백오십삼이니까. 그래서, 어, 여름에 이제 요렇게 <laughs> 입어주셔도 반바지에다가 짧게 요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아, 여름에 니트로 된 나시 롱 원피스도 만들어 달라고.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입은 것처럼 약간 나시로 된 롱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자켓 같은 거 툭 하나 걸치셔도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원피스도 한번 알아볼게요. 그레이도 한 번만 입어봐 줄래, 은지? 요거 그레이색?
저희, 아,
우리 안에 반바지 안에 있거든요. 아, 화이트에 그레이 입어도 되고 그레이에 그레이도 입어도. 아, 나시 롱 원피스 어떤 거요? 좀 약간 나시인데 이게 많이 파인 거? 아니면은 그냥 딱 이렇게 라운드로 똑 떨어지는 거? 어떤 게 좋을까요? 어, 근데 나시 진짜 니트 원피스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 저희가 여름에 니트 원피스 많이 만들었는데 이게 소재가 조금만 얇아도 안에가 다 비치고, 근데 또 소재가 두꺼우면 또, 또 너무 더워가지고, 그리고, 어, 원사가 중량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롱원피스면은 중량이 훨씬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단가가 너무 높아지고, 그래서 이게 진짜 여름 원피스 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아, 비침 없고 시원하고 물빨래 가능한데 후줄근하지 않은 걸로 주머니도 꼭. 아, 시원하게 파인 거, 나시로 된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 지금 입은 블랙 원피스 요거는 원피스 아니고, 어, 아, 약간 라운드로 파인 거요. 그래서 저도 요새 약간 이렇게 파인 거 입고 싶어. 이렇게 니트 같은 것도 조금 이렇게 파인 거 입고 싶어. 그래서, 어, 지금 저는 원피스 아니고 요거 키코니트고요. 키코니트 지금 저희가 저번 주 라방에서 계속 보여드렸었는데 요거 지금 이벤트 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니트랑 제가 블랙을 가지고 저는 요렇게 내려 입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벨벳 밴딩 스커트랑도 한번 입어볼까요? 벨벳 밴딩 스커트에다가 흰색 그냥 벨벳도 사실 밴딩 스커트는 겨울에만 입는 게 아니라 딱 지금 같은 계절에 그냥 그거에다가 흰 티 입고 요거 입으시면은 또 그냥 벨벳 같은 거나 요새는 가죽도 여름에도 잘 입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셔도 예쁘거든요. 그렇게 제가 입어볼게요. 어, 울실크 bomber small medium 중에 어떤 거 핏이 더 예쁘냐고. 저는 미디움을 더 좋아하기는 해요. 근데 울실크 bomber를 어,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있기 때문에, 사무실에 있기 때문에 사실 그때그때 따라서 입기는 하는데, 어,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본인이 어떤 스타일을 잘 입으시는 거에 따라서 결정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뭐 쇼츠, 그러니까 그 쇼츠 제가 bomber에다가 쇼츠랑 같이 매치해서 입기도 하고, 그 다음에 롱 팬츠랑 같이 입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롱 팬츠랑 같이 입었을 때는 위에가 너무 부해지면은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롱 팬츠에는 어, 위에를 타이트하게 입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스몰을 입었고, 쇼츠를 입을 때는 오히려 왜 밑에가 짧으면 좀 위에가 이렇게 박시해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런 거 박시한 거 입을 때에도 밑에가 이렇게 슬림한 거 입거나 아니면은 반바지랑 입었을 때 어울리는 것처럼, 그래서 고를 때에는 위에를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어떤 착장을 주로 입으시냐 요거에 따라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지 스커트는 봄, 여름용 소재, 여름에도 입지. 이거 그냥 나시에다가 입으시면은 사실 요거는 그냥 나시, 그냥 왜 이런 러닝 나시 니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입으시면은 그냥 요거 하나에 그냥 그런 티셔츠나 나시 하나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서린 반바지 여름에 입을 수 있죠. 반바지인데. 그리고 물론 소재가 약간 포실포실한 느낌이 있지만 사실 테리가 더 두꺼워요. 서린보다 테리가 더 두꺼운데 물론 테리는 조금 더 여름 느낌이 나기는 하지만 어, 서린도, 서린도 여름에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어, 로지는 그렇게 약간 매끈한 소재여가지고 지금 딱 입기 너무 가지고 어, 이렇게 지금 스커트, 그쵸? 지금 이 벨벳 스커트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반팔이랑 입었는데 어색하지 않죠? 여기에다가 지금 저는 그냥 쪼리 신었는데 그냥 완전 낮은 어, 플립플랍 신으시거나 아니면은 운동화 신으셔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흰 운동화 찾다가 나왔는데 요런 거에다가 그냥 지금 제가 입었듯이 어, 이렇게 걸치셔도 너무 예쁘고, 그죠? 요렇게 입으셔도 여성스러우면서도 사실 이 카라 니트, 카라 지금 이 티셔츠도 되게 캐주얼해 보이지만 또 요렇게 같이 입으시면은 어, 전혀 되게 여성스러우면서 뭔가 또 이게 이 핑크색 자켓이 주는 이 약간 튀면서도 여성스러우면서 근데 그렇다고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아.
음, 네.
그치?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어, 피케이티 다음 주 수요일일걸요? 수요일인 것 같은데?
금요일?
아, 금요일이야?
금요일이었나?
금요일이야?
금요일이었나? 응.
어, 금요일인가 수요일인지 지금 제가 정확히 확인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날씨 풀리니까 사실 이제 낮에는 진짜 반팔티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입으셔도 되고 여기에다가 화이트 입으셔도 예쁠 것 같기는 해요. 어, 지금 이렇게 그레이색에다가 화이트 요렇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거든요. 음, 화이트 그냥 요렇게 입으셔도 그레이에다가 엄청 화사하니 예쁘죠? 음, 요렇게 같이 입으시면 되니까. 아, 벨벳 그레이 품절이에요? 아, 진짜. 제가 왜 이렇게 맨날 저는 품절인 것만 입을까요? 어허? 안 돼, 품절이에요. 다른 컬러 입어야겠네. 그레이 패스. 근데 지금 이거 사실 어, 뭐 reorder는 하면 되는데 또 벨벳 소재여가지고 혹시 고객님들이 또 받아보시고 반품하실까봐 그러면은 힘들어 힘들어. 어, 갖고 계신 저희 세팅 스커트 있잖아요. 세팅 스커트나 <laughs> 입어주세요. 아, 저 너무 핑크 하라 했는데 화이트가, 아, 그래요? 근데 제 느낌 한번 봐야겠다. 오히려 핑크가 조금 더 워싱을 많이 돌려서 워싱을 많이 돌려서 더 부드러울걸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계속 더 막 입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어, 지금 주문하면은 오, 어, 오늘 다 배송돼요. 저희 네 시까지 다 배송되니까 어, 오늘 주문 주시면은 아마 내일이나 늦어도 목요일에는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크림색 데님 셔츠? 데님 셔츠 요거? 요거 자켓 말씀하신 건가? 어, 요거 오늘 다 발송돼요. 벨벳 스커트 크림 컬러도 예쁘죠? 어, 핑크 go go 하셔도 돼요. 핑크가, 어, 워싱이 조금 더 많이 돌아갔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나시랑.
이걸로 입으셔도 될까요? 이걸로 입어보셔도 될까요? 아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꼭 이런 나시 아니어도 그냥 이런 기본 나시 같은 거에다가 요거랑 같이 여름에 입어도 되게 예쁘실 거예요. 약간 이렇게 약간 조금 뭐 바캉스 갈 때나 그럴 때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 로지 스커트랑 되게 잘 어울리죠. 여기다가 이렇게 자켓 하나만 걸쳐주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은지 씨 거기 스웨이드 팬츠 한 번만 줄래?
어디 갔지? 아까 갖고 있었는데.
거기, 아니 거기 안에 있어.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요 나시는 대표님 요 나시가 나오나요?
어, 나와요.
아, 요 나시도 이제 검토 중이어가지고 나올 거라고 하셔가지고 가지고 요것도 조금 기다려주시면은 감, 네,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 코, 거기 있는 그 코디가 너무 예뻐가지고 입어보고 싶어서 한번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위에 여름에 입는 그런 가디건 같은 거 걸쳐주셔도 괜찮으시고 요런 데님 자켓으로 이렇게 조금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여기다가 지금 목걸이 같은 거 이렇게 딱 포인트로 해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나시 세팅은 아니고 약간 면재질 같은데 음, 이게 보이려나? 조금 얇은 요런 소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얇고 야-, 약간 비침이 있기는 한데 약간 여름에는 약간 요런 거 입으시는 게 네, 시원하고 괜찮으실 거예요. 나시 성애자라 찜찜 <laughs> 요것도 얼른 <laughs> 네, 보여드리게 한번 의견 전달드릴게요.
응.
갑자기 다 여름이야.
아, 그니까 이제 나시를 다 원하시네.
<laughs> 이 나시, 이 나시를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은지 씨랑 입은 거, 은지 씨가 입은 거랑 내가 입은 거랑 같은 걸까? 그쵸, 지금 화이트랑 블랙이랑 어, 이렇게 소재 너무 예쁘죠?
네. 네.
음. 그래서 아, 지금 안에요. 이게 화이트가 조금 더 하얘가지고 느낌이 어, 좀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래서 요렇게 음, 같이 입으셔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어, 지금 제가 어, 힐을 신었는데 사실 지금 이 룩 느낌에는 그냥 완전 납작한 흰색 쪼리 입으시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그쵸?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예쁜데 어, 저도 마음에 들어. 이 스웨이드 자켓, 아니, 이 스웨이드 팬츠가 그리고 핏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똑 떨어지는 핏이잖아요. 그래서 이 스웨이드도